안녕하세요. 김한길입니다. 어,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 궁금하네요. 어, 오늘은 구월 십삼일 어, 일요일 새벽인데요. 밖에는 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 저는 어려서부터 어, 빗소리를 어, 좋아했는데요. 어, 바람이 불면 빗소리가, 어, 빗소리를 들을 수가 없잖아요. 어, 다행히 오늘은 어, 비만 내리고 바람은 불지 않아서 어, 빗소리가 더 어, 좋게 들리네요. 아, 그냥 떨어지는 빗소리가 좋습니다. 그래서 작업을 하다 말고 십 분 정도 빗소리를 듣고 왔는데요. 어, 기분이 좀 좋아지는 것을 어, 느끼고 왔습니다. 어, 앞으로 샵을 오픈하려면 육 주 정도가 더 남았는데요. 어, 정말 조금씩 어, 한계가 오는 느낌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정말 어떻게 참고 있는지 어, 무척 궁금하네요. 어, 정말 어, 대단들 하다는 말밖에 어, 다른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도 조금 더 힘내시라고 응원하고 싶네요. 어, 오늘 공부할 내용은 어, 사진으로 배우는 유니폼 레이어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 사진 보면서 어, 유니폼 레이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는 이 그림은 어, 왜 남자 커트를 가져왔냐고 음, 반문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 어, 이렇게 짧은 머리도 어, 유니폼, 음, 유니폼 레이어라고 어, 말씀을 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자, 이건 뭐 제가 봤을 때는 넘버 쓰리 정도 되는 음, 길이의 아, 유니폼 레이어인데요. 음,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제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보시면 이쪽 길이, 이쪽 길이, 이쪽 길이가 어, 다 어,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짧은 머리에 음, 유니폼 레이어라고 어, uniform or same layer, same layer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남자 머리들도 어, 유니폼 레이어 이런 커트를 많이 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 보이시는 그림도 어, 이쪽을 기준으로 해서 어, 사실은 뭐 이쪽 부분이 조금 짧긴 한데 여러분들이 이쪽 부분을 어, 중심적으로 보셔가지고 어, 길이가 같은 길이로 어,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어, 이게 음, 유니폼 레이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길이에서도 음, 여기 길이와 어, 여기 길이, 그 다음에 여기 길이, 여기 길이가 어, 모두 어, 같이 어, 같은 길이를 기장을 이루어진다고 여러분들 유니폼 레이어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 어, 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여자 커트는 음, 이것도 유니폼 레이어인데요. 여기에서 떨어지는 어, 길이와 자, 여기서 떨어지는 길이가 어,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떨어지는 길이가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 길이, 이쪽 길이, 이쪽 길이가 모두 같은 어, 유니폼 레이어라고 여러분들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그림도, 이 가발도 어, 유니폼 레이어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이쪽 길이와 어, 여기서 떨어지는 길이들이 어, 같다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유니폼 레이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 기장에 어, 정확한 유니폼 레이어를 찾기가 힘들어서 음, 지금처럼 가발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기장도 이쪽에서 떨어지는 길이와 이쪽에서 떨어진 길이, 이쪽에서 떨어진 길이가 어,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쪽에서 떨어진 길이와 이쪽에서 떨어진 길이가 어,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전체 어, 유니폼 어, 레이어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는 이 그림도 유니폼 어, 레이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서 길이와 여기서 길이, 그 다음에 이쪽에서 떨어지는 길이와 이쪽에서 떨어지는 길이가 어, 같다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 머리가 지금 길이가 길어질수록 이쪽에서 나타나는 층의 어, 층은 조금씩 덜 난다는 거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어, 기장이 길어질수록 음, 이쪽에서 형성되는 층이 어, 조금 덜 난다는 거 여러분들 어, 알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쪽에서 떨어지는 층 자체가 어, 머리가 기장이 길수록 어, 덜 난다는 거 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그림은 여러분들 제가 음, one length cut이지만 어, 좋은 자료가 될 것 같아서 가져왔는데요. 어, one length가 됐건 one length가 됐건 어, 유니폼이 됐건 폼이 됐건 어, graduation이 됐건 어, 이 세 가지 커트를 여러분들 연습하실 때는 어, 지금처럼 어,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음, 첫 번째 이 길이가 몇 인치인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 길이는 몇 인치에서 어떤 shape을 이루는지, 십사 인치에서는 어떤 shape을 이루는지, 지금 one length를 보여주지만 여러분들이 어, 그라데이션을 자르던 어, layer를 자르던 어, 같은 인치로 어떤 shape이 달라지는지를 꼭 음, 확인하시고 이렇게 어, 기록을 해 두시는 어, 습관이 저는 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가발을 보시면 저희들이 어, 이십육 인치, 뭐 이십사 인치 정도를 어, 길이의 가발을 구하기는 조금 힘드니까 최대한 여러분이 가질 수 있는 이 어, 이십이 인치, 이십사 인치 정도까지는 꼭 기록을 해 두시는 게 어, 좋다고 저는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때 꼭 어, 인치, 어, 길이별로 음, 그림을 그려놓거나 사진을 찍어서 어, 꼭 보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는 사진을 통해서 유니폼 레이어, 어, 세임 레이어, 즉 뭐 같은 말인데요. 어, same layer를 공부를 했습니다. 어, 지금까지 공부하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어, 더 좋은 어, 이야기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